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많이 덥죠? 그래도 오늘은 바람이 조금 부는 것 같아요. 날씨가 여기는 지금 흐릿합니다. 아랫지방에는 지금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요. 예, 다 아이들 그리고 또 집도 비 많이 오니까 단돌이 잘 하시고요. 예, 건강 많이 챙기세요. 오늘은 제가 화분을 좀 몇 가지 올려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싼 거부터, 예, 거의 그냥 한 돈 10,000원 안쪽에서 싹 저렴한 걸로 한번 제가 작은 거부터 해갖고 저렴한 거 몇 가지만 한번 올려볼게요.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예, 찜해 주세요. 자, 요거 1번입니다. 1번. 예, 입구 7cm고 높이 8cm입니다. 4개에 10,000원입니다. 요거 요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아주 입구도 괜찮고요. 그냥, 예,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요렇게 작은 거, 자그마한 거 심어 놓으면, 예, 심어서 쭉 이렇게 진열해 놓으면 예쁠 듯 해요. 가볍고 화분이 가볍습니다. 가볍고, 예, 아주 괜찮아요. 요런 아이들, 예, 한번 보시고, 색깔도 요렇게 네 가지 색깔입니다. 요렇게 네 가지 색깔이니까, 예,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해 주세요. 입구 7cm, 높이 8cm입니다. 1번 4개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2번이에요. 2번입니다. 입구 8.5cm, 높이 8cm입니다. 이 아이는 3개에 10,000원입니다. 제가 지금 요 가격이 세일 가격입니다. 세일 가격. 네. 요렇게 입구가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 모양이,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들이 요렇게 색깔 칼라가 세 칼라입니다. 세 칼라. 요렇게 해서 요 아이들 3개 10,000원인데요. 요 아이들도 역시, 예, 제가 자그마한 아이들 군생들 요런 애다 심어 놓으니까 아주 괜찮더라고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 예, 요거 높이 요거 2번, 예, 10,000원입니다. 3개 10,000원. 네, 참고하세요. 그리고 요 아이는 3번입니다. 3번입니다. 요 아이들도, 예, 4칼라입니다. 4칼라. 요 아이 3개 10,000원입니다. 입구 9.5, 예, 8, 높이는 8cm입니다. 3개 10,000원. 요렇게 모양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모양이. 예, 4칼라고요. 요게 아주 화분이 네모내 갖고 작은 창신기도 좋고 아주 괜찮아요. 그냥 여러 가지 그냥 보통 편안한 거 그냥 웬만한 건 거의 심을 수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들 하나씩 장만해 보세요. 요게 3개, 3번 3개 10,000원입니다. 3개 10,000원. 네.
요 아이는 4번입니다. 4번. 입구 7cm, 높이 8cm입니다. 요거 4개 만원입니다. 4개 만원. 예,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요거 앵두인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구도 요렇게 되어 있고, 예, 지금 요거 세일해서 제가 올려드리는 겁니다. 요렇게, 요 아이들은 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칼라입니다. 네 칼라. 아주 예뻐요. 네 칼라. 요렇게 네 칼라입니다. 요게 4번. 예, 4개 만원입니다. 4개 만원. 요런 아이들 하나씩 한 번씩 준비해 보세요. 자그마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예뻐요. 이렇게 해서 한번 칼라풍한 걸로 한번, 예, 담아 보세요. 이 아이는 5번입니다. 5번. 5번이에요. 입구 6cm, 높이 8cm입니다. 이 아이도 4개 만원입니다. 요렇게 칼라가, 예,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칼라입니다. 요 아이는 5칼라예요. 요렇게 5칼라. 요 아이 4개 만원입니다. 4개 만원. 요렇게 다리도 길고요. 요렇게 아주 깨끗해요. 깨끗하고 다리도 길고 아주 좋아요. 요런 아이들 요렇게, 예, 5번입니다. 5번. 5번 만원입니다. 네, 요런 아이들 한번 구매해 보세요. 이쪽으로 요렇게 오셔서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입구 6번입니다. 6번. 입구 14cm, 높이 9.5입니다. 3개 2만원 드립니다. 3개 2만원. 네, 세일 가격입니다. 세일가입니다. 네, 4개에 2만, 3개에 2만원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예뻐요. 예쁘고 요 아이들이 칼라가 요렇게 네 칼라입니다. 네 칼라. 네 칼라입니다. 입구 14cm, 예, 높이 9.5cm입니다. 3개 2만원입니다. 6번, 6번입니다. 요 아이는 7번입니다. 7번. 7번 3개 2만원입니다. 입구 11cm, 높이 10.5cm입니다. 요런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예, 요런 아이들입니다. 예, 색깔은, 칼라는 요렇게 빨간 것도 있고 까만 것도 있고, 예, 하얀색도 있고 이렇습니다. 요거 6번, 7번. 요 아이들은 그냥 군생신기 너무 좋아요. 군생신기 아주 좋습니다. 7번 입구 11cm, 높이 10.5입니다. 요런 아이들, 예, 그냥 편하게 아무거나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 한 번씩, 예, 장만해 보세요. 요 아이 7번입니다. 7번. 예, 7번입니다.
요 아이는 8번입니다. 8번. 8번 3개 2만원 드립니다. 입구 13cm, 높이 12cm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예, 뭘 심어도 창을 심어도 괜찮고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예, 좀 살짝 목대 있는 거 심으셔도 아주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네, 살짝 타원형으로 사각입니다. 요런 아이들 칼라 하얀색하고 요런 아이들 요렇게 있습니다. 8번 8번 3개에 2만원, 입구 13cm에 높이 12cm입니다. 요런 아이들 한 번씩, 예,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장만해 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는 9번입니다. 9번. 9번이에요. 2개 2만원입니다. 입구 14cm, 높이 15cm입니다. 네, 입구 14cm, 높이 15cm. 요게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아주 모양도 괜찮고요. 입구도 아주 좋습니다. 입구도 아주 사이즈도 괜찮고, 예, 높이도 아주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이렇게 하얀색도 있고요. 노란색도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 요런 붉은 색깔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9번 14cm, 높이 15cm입니다. 제가 먼저부터 화분을 한번 올려드려 보려고 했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예, 맘먹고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9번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 10번 2개 2만원입니다. 입구 12.5cm, 예, 높이 11cm입니다. 요런 아이들도 아주 괜찮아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아주 괜찮습니다. 요런 아이들, 네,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입구도 이렇게 듬직하고 요렇게 입구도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좋아요. 요런 아이들 한 번씩, 요런 아이들 괜찮죠? 칼라도 요렇게 세 칼라입니다. 예, 2개 10,000원입니다. 요런 아이들 한 번씩, 예, 보셔요. 제가 오늘 여기 몇 가지만 한번 올려보려고 지금 이렇게, 예, 영상을 담아 보려고 카메라를 들었는데요. 한 번씩, 예, 화분 필요하시면, 물론 지금은 뭐 화분갈이들도 안 하시고 그러시니까, 근데 이렇게 세일할 때 사놓으셨다가 또 가을에 분갈이 하셔도 괜찮을 듯 해요. 예, 저희 집에 화분이 조금 이것저것 종류별로 있는데 요렇게 제가 오늘 몇 가지만 한번 올려봤습니다. 10번까지 올려봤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요, 찜해 주시고 문자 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거 지금 제가 지금 오늘 세일 가격으로 지금 올려드렸습니다. 네, 건강들 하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건강들 하시고, 예, 안녕히들 계세요.